안 이뻐.
이뻐 안 예뻐?
예뻐.
안 예뻐 예뻐?
지금?
응.
다시 해봐.
안 예뻐 예뻐?
안 예뻐.
예뻐 안 예뻐?
예뻐.
안 예뻐 예뻐?
지금?
응.
예뻐.
예뻐. 지금 예뻐 예뻐?
지금 안 이뻐.
왜?
응?
<laughs> 왜?
못난이가 됐는데?
<laughs> 웃긴 얼굴 예뻐?
어. 이쁘게 다시 해봐.
예뻐 안 예뻐?
어머.
응.
어머, 그 뭐야?
<laughs> 안 예뻐 예뻐?
어? 귀여워.
웃겨 해봐.
웃겨.
<laughs> 안 예뻐 예뻐?
응?
안 예뻐 예뻐?
웃겨.
<laughs> 안 예뻐 예뻐?
예뻐 한번 해봐.
안 예뻐 예뻐?
엄마야.
<laughs> 안 예뻐 예뻐?
안 보여.
<laughs> 예뻐 안 예뻐?
도깨비 뿔.
어, 어때? 안 예뻐 예뻐?
도깨비 뿔.
도깨비 눈 해봐.
어머, 도깨비 눈.
<laughs> 도깨비 다시 다시 도깨비 눈 해봐.
도깨비 눈.
<laughs> 다시 도깨비 눈 해봐.
윙크.